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지금 보니까 양선 사랑방이 아까 끝까지 손잡고 계셨던 분인가요? 아, 아, 네. 너무 순종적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성도님들과 우리 같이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당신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다시 한마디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성도님을 사랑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나와 예배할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랑을 우리가 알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나와 음정도 또한 목소리도 또한 머리도 이렇게 올라갔지만 이렇게 올라간 이 모든 것도 주님이 기뻐하는 모습으로 드릴 줄 믿습니다. 한 예화를 보니까 이런 얘기가 있는 거예요. 이 예화는 좀 한 이십 년, 삼십 년 전의 예화인 것 같아요. 서울에서 공부하는 한 학생이 어 이제 방학 때가 되어가지고 이 농번기 때인가 봅니다. 농번기 때가 돼가지고 시골로 내려갔는데 그 시골에서 아버지가 무엇을 하냐면 쟁이를, 소의 쟁이를 차고 이게 밭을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이가 이제 소년이 학생이 그래요. 아버지, 제가 학교에서 많이 배워왔습니다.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아버님은 좀 쉬십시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얼마나 효자가 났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래, 그럼 네가 한번 소 쟁이를 한번 갈아보라 얘기를 했는데 그 쟁이를 가는데 삐뚤삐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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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가, 그 학생이 이제 질문을 한 거예요. 아버지, 저는 분명히 아버지가 똑같이 갈았는데 왜 저는 아버지가 간 곳은 반듯한데 저는 이렇게 삐뚤삐뚤할까요? 그러면은 제가 이런 얘기를 우리 아이에게 했더니 우리 아이가 하는 얘기가 뭐냐면 마음이 못 돼서 삐뚤삐뚤하다 <laughs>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건 아니고 그 아버지가 하는 얘기가 너가 팔 때 목표를 두고 쟁이를 갈았냐 아니면은 어떻게 알았냐? 그러니까 예, 저는 소 엉덩이만 보고 이렇게 갈다 보니까 이렇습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은 저 앞부분에 목적지를 정해놓고 가라 라고 했어요. 어? 근데 다시 가는데 또 삐뚤삐뚤 삐뚤 삐뚤삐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 저는 분명히 아버지 말씀대로 분명히 목적지를 정해놓고 거기를 갈았는데 왜 지금도 똑같이 삐뚤삐뚤 삐뚤 삐뚤삐뚤 할까요? 그러니까 대체 무엇을 보고 갈았느냐? 네, 저기 강아지를 보고 갈았습니다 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 움직이는 거 말고 움직이지 않는 것을 보고 갈아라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난데 앞에 있는 바위인가 아니면 이게 나무를 보고 쟁기를 가는데 곧게 갈랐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어떤 이는 목표 없이, 이, 어떤 이는 이 세상에 목표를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한 교회 안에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어떤 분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분이 있는가 하면, 어떤 이는 사람과의 관계, 또 어떤 이는 나의 달란트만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조금 전에 말했던 이 처음에 말했던 이 쟁기를 가는 이 소년, 이 학생과 같이 우리 성도들도 동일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영광을 바라보는 자는 곱게 쟁기를 갈 수 있는데, 사람을 바라보고 가면 그 감정에 따라, 사람의 말에 따라 삐뚤삐뚤 거리고 좌로 빠지고 우로 빠지게 되는 것이요, 자기의 달란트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역시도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기 때문에 좌로 빠지고 우로 빠지는 경향이 생긴다는 거예요. 즉 퇴폐적인 삶을 살 수도 있고 물질적인 삶을 살아가는 게 교회 안에서도 동일하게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계속해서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깨어 있으라, 간구하라, 기도하라, 말씀을 말씀을 묵상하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예배하는 성도님들은 이 조금 전에 예화 들었던 이 삐뚤삐뚤하는 이 학생이나 아니면 제가 조금 전 두 번째 예화 들었던 교회 안에서의 모습, 다른 모습 중에 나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며 제 자신을 비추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말하면서 어쩔 때는 나의 달란트대로, 달란트도 하나도 없는데 그 달란트라고 말하고 있는 저의 모습, 또한 사람의 말에 귀가 홀짝해서 그 말에 이리 빠졌다가 저리 빠졌다 하는 저의 모습을 바라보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외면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은 것은, 이것을 깨닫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것을 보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처음에 찬양을 드렸던 것처럼 사람이 많은 것보다 사랑이 많고, 섬김을 받기보다 섬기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섬김을 내가 드림으로써 사람들의 칭찬을 못 받을 수 있을지 몰라도 그, 칭, 그 상은 어디 누구에게서 받느냐? 하나님에게서 분명히 받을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람한테 보이기 위해서라면은 오늘 이 자리에 나오지 않습니다. 티비에 나가 연예인처럼 하는 거죠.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자 다짐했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여 이 자리에 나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아니 누구나 가져야 할 삶의 목표는 분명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인 것을 인지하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자신껏 외치십시오. 남들에 비교해서 상대적인 신앙이 아니라 절대적인 신앙으로 주님의 주신 은혜에 감사하여 내가 작으나 내가 약하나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위하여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돌아보니까 제가 이십 년 사역을 하셨, 했어요. 어, 제가 이천삼 년도에 전도사가 되었고요. 지금 이천이십사 년인가 이십일 년 됐죠. 제가 이천삼 년도에 전도사가 됐는데 그때 제가 처음 사역을 했던 게, 했던 곳이 안양입니다. 지금 안양 지구촌교회, 그 교회에서 사역을 하게 되었는데 그 목사님이 저를 불러가지고 제가 가는데 제 딴에는 굉장히 멋을 내고 갔던 것 같아요. 이십 대 초반이니까 얼마나 멋을 냈겠습니까? 머리는 노랗게 물들이고 그 당시 찢어진, 찢어진 청바지에다가 힙합 바지 입고 그 다음 유승준 허리띠가 굉장히 유행했던 거 아시지요? 길게 그거 하고 오토바이 타면서 선글라스 끼고 하이바도 안 쓰고 그래서 부앙 하고 갔는데 주일날 딱 갔는데 가장 먼저 반겨주는 분들이 뭐 장로님들이셨습니다. 장로님들이 난리 법석이 났습니다. 저게 전도사냐? 어, 대체 뭐 하는 거냐? 막 난리가 나는데 저는 제 딴에 최선의 것을 다해서 나왔는데 평상시에는 머리도 얌전하게 하고 다니는데 그날 따라 그, 목, 그 목사님께 잘 보이고 성도들이 잘 보이려고 갔더니 그러니까 장로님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아무도 이해해 주지 않는 겁니다. 알고 봤더니 장로님 자녀들도 다 저하고 똑같이 행동해. 그런데 유독 전도사기 때문에 그래서 하루아침에 쫓겨날 뻔했는데 그 당시에 그 담임 목사님이셨던 분이 하하하 막 웃는 거예요. 야, 생각해봐라. 이십 대 때 저러고 다니지 언제 저러고 다니겠냐고. 이십 대 때 머리 저렇게 하고 다니지 언제 저렇게 하고 다니겠냐고. 사십 대 때 저렇게 하고 다니면 골빈 남자라고. 이십 대 때라고. 차, 첫 사역하는 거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부터 사역하면서 하나님의 종 같이 만들어 볼 테니, 같이 하나님을 섬겨 볼 테니 같이 한번 조금 시간을 두라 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머리 새카맣게 염색하고 오토바이 팔아버리고 찢어진 청바지 없애고 다 그랬죠.
근데 제가 그때 감사했던 게, 만약 그때 그 목사님이 저를 외면했다면 아마 저는 이 자리에 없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그 주의 첫 번째 설교 말씀이, 목사님 말씀이 사랑하라였어요. 사랑하라. 나와 다르다고, 나와 생각이 다르다고 비방하지 말고, 그 율법과 율례에서 벗어난다고, 그 법칙에 대해서 벗어난다고 외면하지 말고, 내 생각과 이상과 다르다고 그것을 멀리하지 말고 사랑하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이냐? 예수님이 왜 이곳에 와서 죽기까지 하셨냐? 너희들이 우리가 잘나서 이 땅에 오셨냐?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은 죄인이고 모든 사람은 율례 속에 그리고 구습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이었어요. 죽을 수밖에 없는 죽은 자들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말씀을 하셨던 것이죠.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했던 얘기가 마가의 다락방에 가서 그곳에서 기도하고 성령을 받으면 이제는 성령이 인도하는 따라 이제는 주의 자녀로서 복음을 전하고 사명 감당하라고 했어요. 즉 너의 욕심과 이치를 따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라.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친히 몸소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에게 무엇이라고 했냐? 그들을 비방하고 정죄했느냐? 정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했고, 알지 못하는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했고, 그들에게 이것은 이거고 이것은 이거다고 보여주면서 하나하나 보여주면서 제자 삼았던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예배하는 성도님들이 그런 귀한 성도님들이 될 줄 믿습니다. 아니, 그런 성도님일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우리 장로님들의, 우리 권사님들의, 우리 집사님들의 모습을 보고 누가 크느냐? 바로 우리 자녀들이 크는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보고 자란 분이 하나님입니까? 아닙니다. 저는 누구를 보고 자랐냐면 바로 저 앞세대에 계신 우리 장로님, 우리 권사님들의 등을 보고 그 모습을 보고 자란 거예요. 그런데 지금 그와 다르, 지금 만약에 초심에서 벗어났다면 그게 분명하게 문제가 있는 거죠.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오로지 여호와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어 제일 큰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인간을 통해 영광을 받기 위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 하나님 만드신 최고의 피조물인 우리, 아니 우리 성도들이 해야 될 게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coughs> 우리가 눈앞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이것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떤 박사들이 연구를 했답니다. 사람이 하루에 몇 번 정도 거짓말을 할까? 평균 삼백 번을 거짓말을 하고, 아무리 거짓말 안 한다는 사람들조차도 최소한 몇십 번은 한다고 말합니다. 생각조차도. 그러면서 우리는 이것을 해야 한다고 하면서 하지 않을 때가 더 많다는 거지요. 그러므로 우리가 당장에 해야 될 문제를 두고 이것을 할까 하지 말아야 될까를 걱정하기보다 이 문제로 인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일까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일까가 더 우리는 관심을 갖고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거예요. 무슨 일을 하든지. 얼마 전에요, 우리 아이를 태우고 이제 가는데 제가 이제 제 뒤에 있는 차가 불법 유턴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아이가 그러는 거예요. 아빠, 왜 저 차는 불법 유턴을 해? 근데 왜 우리는 왜 유턴 안 해? 막 우리가 미련한 거야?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우리 차는 교회 차잖아. 어, 남들이 보고 있어. 근데 그 차가요, 교회 차가 아니라 저희 차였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어느 자 성도로서 어느 자리든 주님과 동행한다는 삶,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임마누엘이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매일 말하고 치부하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면서 삶 속에서 그 모습이 드러나지 않는다면 그것은 임마누엘이 하나님이 아니지요. 임마누엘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지요. 하나님의 영광을 돌린다고 말하는 것은 입술뿐이지, 가식적인 것뿐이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실수도 할 수 있습니다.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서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저 곳곳이 서 있는 지렛대를 보고 달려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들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직장 속에서, 우리 가정에서 내가 나를 통해서 여호와의 영광을 드러나기를 소망하고 계십니다.
어, 얼마 전에 티비에서 히말라야라는 그 영화가 있었어요. 히말라야인가요? 어, 황정민이가 주연으로 했던 영화인데요. 그 에베레스트 산에 이 후배들이 가가지고 조난을 당했는데 다 죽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시체를 어 이제 가지러 가는 영화였습니다. 근데 그 영화를 보면서 그, 그 산이라는 곳이, 저는 산을 잘 모르지만 너무 험난하는 것을 보게 되었죠. 작은 실수 하나가 생명을 앗아갈 수 있는 것이 바로 산이구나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이 등산 전문가들은 그 산을 등정하기 위해서 꼭 돼지머리를 놔두고 제사를 드린다고 해요. 왜냐하면 어, 뭐 뭐라고 하죠? 신명이요, 뭐 이렇게 나를 우리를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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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잖아요. 왜냐하면 좋게 좋게 우리가 잘 돌아오게 해달라고. 그런데 그 산 타는 사람뿐만 아니라 저의 시골이 이제 바닷가다 보니까 꼭 배에 나갈 때 보면은 그 제사를 지내더라고요. 근데 그 제사를 그, 그 배만 나갈 때만 나가느냐? 아닙니다. 차를 사면은 꼭 제사를 지내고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리고 무슨 일만 하면 제사를 지내고요. 또 개업을 하면은 제사를 지내고요. 그리고 어느 집에 가면요, 아이러니하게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부적이 탁탁탁탁탁 붙어 있어요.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예전부터 내려왔던 관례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해요. 그런데 에베레스트 등정 대장 중 김영탁이라는 분이 계세요. 근데 그분은 다른 사람들과 같이 이 에베레스트산을 등정을 하는데 무엇을 했냐면은 이 제사를 드린 게 아니라 목사님을 두 분을 모셔가지고 똑같은 시간에 보신 게 아니라 다른 날에 모셔가지고 예배를 드리는데, 그때 예배의 말씀이 뭐였냐면요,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똑같이 주셨다는 겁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영원까지 너의 출입을 지키신다는 말씀을 주셨다는 거예요. 동일하게. 그래서 이 말씀을 동일하게 받은 이 김영탁 대장은 이 기쁜 마음으로 등정을 하게 되는데, 그분이 내려와서 했던 얘기가 이런 얘기가 있어요.
다른 등반원들과 달리 다친 사람 없고 무사히 귀국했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등반일도 평, 그 에베레스트 등정하기 위해서는 사십 일에서 오십 일 정도 걸리는데 이십 일 만에 등정하게 되는 그 기록까지 세웠을 뿐, 세웠을 뿐만 아니라 산, 그 산 위에서 산소가 굉장히 부족하다고 합니다. 해발 삼천 미터인가에 그쪽 가면 산소가 부족한데 거기서 산소통을 공급받아야 되는데 공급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었대요. 그런 안타까운 상황 속에 있을 때 그곳에서 무엇을 발견했냐면 프랑스제 산소통을 줍게 되었고 그 산소를 공급받아 올라가게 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또한 그 산이 매우 춥대요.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영하 삼십 도 이하로 떨어지는 곳이 그 에베레스트 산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 추위 속에서 그 텐트 안에 있는 건 너무 춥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께 막 기도하는데, 그리고 난데 밤 열두 시에 나왔더니 그 추웠던 곳이 봄 날씨처럼 따뜻한 것을 경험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내려와서 얘기를 합니다. 예, 우리 한번 아까 전에 말했던 것처럼 고상돈 대원의 에베레스트 정상 정복 성공과 하나의 생명도 잃지 않고 무사히 귀국한 것은 오직 시편 백이십일 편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요 하나님이 도와주셨다는 것을 분명하게 고백한다고 말을 했다는 거예요. 무엇이냐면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것을 보고 뭐라고 말하냐면 우연의 일치다 라고 말합니다. 운이 좋았다. 근데 이것을 하나님의 사람을 뭐라고 말하냐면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혹시 우리 주위에 주의 백성이다, 성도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말하기보다 우연입니다, 행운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을 보신 적 있나요? 그렇다면 그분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말로 패가 망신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을 조심해야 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생각 자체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으로 모든 걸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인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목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 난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며 나익을 굳지 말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라 라고 말합니다.
나의 유익을 구치 말고 모든 사람의 유익을 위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은 나의 유익만을 구하는 삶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남에게 유익을 주는 삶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에는요, 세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남에게 유익도 손해도 주지 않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남에게 손해만 주는 사람이 있고, 마지막 한 사람은 남에게 유익을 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즉, 우리 성도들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냐 하면은 손해도 유익도 주는, 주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남에게 실패만, 남에게 폐만 되는 사람이 아니라 유익을 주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나에게 유익하다고 해서 아무 일이나 해서는 안 되며, 합법적이고 정당하다고 해서 이것이 유익을 주는 행동인지 생각하고 행동해야 되는 겁니다. 또한 너무 법만 따져서도 안 되고 너무 이해타산만 따져도 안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법만 따지고 이해타산만 따졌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를 위하여 복음을 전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 자리에서 기도만 하면 됐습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그냥 바라보기만 하면 됩니다. 말씀으로 선포만 하면 됐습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은 우리의 부모님, 우리의 친지들이 전도와 우리의 핍박을 이겨내고 우리에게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랑을 하고 이 자리에 나왔어요. 근데 우리가 그것을 무시하고 바쁘다는 이유로 외면하고 남들의 소리 듣지, 하나님의 소리 듣지 아니하고 나만을 위한, 나를 드러내기 위한 내 목소리만 높이는 삶을 살아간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원치 않는 삶이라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보면 <coughs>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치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즉, 내가 할 수 있다고 그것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요, 많은 사람이 유익을 구하여 저희로 구원을 얻게 하라고 말합니다. 구원을 받아 영생을 소유한 성도들의 삶은 어찌하든지 그 영혼에 다른 사람의 영혼, 죽어가는 영혼들이 바로 살아나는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각자의 있는 위치에서 기도해야 되고요, 예배자로 서야 되고요, 또한 전도자로 그 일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떤 사람이요, 어떤 박사님이 암을 치료하는 약을 만들었어요. 그렇다면 이 약을 어떤 용도로 사용해야 될까요? 암 걸린 사람들에게 이 약을 나눠줘야 됩니다. 근데 이 사람이요, 자신이 혹시 암에 걸릴까 봐 이 약을 다른 사람한테 안 주고 나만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면 그게 진정 온전한 박사의 역할일까요? 그 약의 역할이 있을까요? 없다는 거죠. 이처럼 이보다 더 암보다 더 중요한 죄의 병, 사망에서 이겨낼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밖에 없는데, 이 복음을 우리만 갖고 있고 우리 교회에만 멈춰 있다면은 그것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의 모습이 아닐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성, 예수님을 성경을 통해서 뭐라고 했냐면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승천하시면서도 제자들에게 이제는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그 일을 감당하라 라고 말합니다. 성령이 일하시는 대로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그 모습이 나의 생각보다 먼저 그의 나라 의를 구하는 자, 나의 생각보다 성령이 인도하심을 따라 행하는 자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자가 되는 거예요. 무슨 일을 하든지 꼭 교회 일을 할 때 보면요, 항상 걸림돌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누가 이런 생각을 하면 어떡하지? 누가 이런 말을 하면 어떡하지? 교회에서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왜 이것을 목사님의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주신 말씀인데 나와 생각이 다르다고 그것을 외면하는 사람들 말을 더 기울이고 있는 것, 그것은 잘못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는 주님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자리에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 모습은 남들하고 비교하여 크고 작음이 아닙니다. 어찌 보면은 두 자릿 돈을 드렸던 그 과부의 모습과 같이 어떻게 보면 작은 거, 남들이 보지도 않고 이해하지도 못하는 거지만, 그러나 그 말씀에 순종하여 나의 것을 드리며 기뻐하고 감사할 때 하나님은 더 감사하고 더 많은 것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구원을 받아 우리가 이 자리에 섰으면 이 자리에서 날마다 성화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구원받은 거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은 교회에 들어오는 주의 백성으로서 입문한 성도라면 이제는 날마다의 성화된 모습, 여호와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니, 찬양 드리고 우리 같이 기도하기를 바랍니다.